이천이십오 년 이십일 주차 시가총액 대비해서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많이 매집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이 기간 동안 코스피에서 쌍끌이 매도를 기록하며 둘이 합쳐 팔천팔백억 이상을 순매도하였습니다. 그러면 개별 종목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분석 대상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최소한 오천억 원 이상 되는 종목들이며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전부 삼백사십오 종목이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 합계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온 종목의 순서입니다. 제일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효성중공업은 효성그룹 회장이 상속세를 마련하기 위해 효성중공업의 지분 사 점 구 퍼센트를 미국의 펀드에 매각함으로써 발생한 금액이기에 이번 주 분석에서 효성중공업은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 합계 수급이 천억 원 이상 유입된 종목은 한국전력과 현대건설 두 종목입니다. 제 채널을 자주 이용해주신 시청자분들이라면 최근 한 달여 동안 이 두 종목에 대해서 얼마나 자주 언급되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 두 종목은 최근의 수급 여건이 매우 좋았던 종목이며 이번 주 들어 그동안 누적됐던 수급이 폭발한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특히 현대건설은 시가총액이 오조 원이 넘어가는 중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한 주 동안 무려 전체 시가총액의 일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인 천구십칠억 원이 순매수 유입되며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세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시가총액으로 나눈 시가총액률이 가장 높은 종목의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절대 수급이 천백억가량 들어온 현대건설은 시총률 면에서도 최상위를 차지함으로써 명실상부한 이번 주 최고의 수급적인 측면에서 탑픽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시가총액이 낮은 나머지 그렇게 크지 않은 금액이 유입됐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률이 과도하게 상승한 종목들이 있기에 이번 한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백억 미만인 종목들은 전부 제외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종목들을 시가총액률 순으로 정리한 자료입니다. 제가 시가총액률 관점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은 분석기간이 한 주라면 최소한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들입니다. 그 종목들은 붉은색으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또한 시가총액이 너무 큰 나머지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어느 정도 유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률이 낮은 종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 시가총액률이 영 점 칠 퍼센트에 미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한 주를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오백억 이상 들어온 종목들은 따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숫자적인 기준들은 단지 저의 주관적 견해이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각자 본인만의 기준과 원칙에 근거하여 종목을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을 선정함에 있어 저는 시총률이 비슷하다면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높은 종목을 선호하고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비슷하다면 시가총액률이 높은 종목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십일 주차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입되며 시총률 역시 안정적인 종목, 즉 이번 한 주 동안 수급적인 측면에서 제가 가장 관심있게 보는 종목은 노란색으로 표시한 다음 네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최근 사 주를 기준으로 개별 종목의 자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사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가장 좋았던 종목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최근 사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무려 일조 삼천억가량 순매수 유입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두산에너빌리티나 한국전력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수급이 집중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시가총액으로 나눈 시총률이 높은 종목의 순서로 나열한 것입니다. 분석기간이 사 주라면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최소한 오백억 이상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에 미치지 못하는 종목들은 전부 제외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시가총액률 순서로 정리한 것입니다. 최근 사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은 에이피알을 전체 시가총액의 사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인 천칠백이십구억을 순매수하였고 그 결과로 인해 에이피알의 주가는 사십팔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였다는 식으로 이 자료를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분석기간이 사 주일 경우 저는 시가총액이 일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전부 붉은색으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지나치게 큰 시가총액으로 인해 시가총액률이 일 퍼센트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사 주 동안 천억 원 이상 매수세가 유입된 종목들은 주황색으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또한 아무리 수급 상황이 좋다고 하더라도 이미 급등해버린 종목들을 추격 매수하는 것을 저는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최근 사 주 동안 수급적인 측면에서 제가 가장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종목들은 노란색으로 표시한 다음 일곱 종목입니다. 이 종목들은 지난 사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안정적인 수급이 들어왔으며 시가총액률 또한 높은 종목입니다. 이렇게 우호적인 수급 환경에도 불구하고 등락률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 아직 덜 오른 종목들을 저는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난 두 달을 의미하는 최근 구 주 동안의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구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을 시가총액으로 나눈 시총률이 가장 높은 종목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상단에 위치한 한국카본의 경우 최근 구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전체 시가총액의 육 점 구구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백구십억을 순매수하였으며 이로 인해 주가는 같은 기간 동안 사십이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하였다라고 자료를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두 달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오백억 원에 미치지 못하는 종목들은 분석에서 전부 제외시켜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분석기간이 구 주이기에 시총률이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들의 붉은색으로 표시해 보았습니다. 또한 지나치게 큰 시가총액으로 인해 비록 시총률은 일 점 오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지만 지난 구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 합계 수급이 천억 원 이상 유입된 종목들은 주황색으로 표시해보았습니다. 분석기간이 구 주를 넘어가게 되면 수급 상황이 좋은 종목들은 화면에서 보다시피 이미 급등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시총률이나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덜 오른 종목들을 찾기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지난 구 주 동안 수급적인 측면에서 제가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은 노란색으로 표시한 세 종목입니다. 이 세 종목 중에서도 특히 엘지 유플러스의 경우 나머지 두 종목에 비해 같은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훨씬 크기 때문에 더욱 관심을 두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시가총액률은 다소 낮지만 최근 들어 수급이 개선되고 있는 전통적인 은행주, 케이비금융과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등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석 달을 의미하는 최근 십삼 주 동안의 자료입니다. 최근 석 달 동안 외국인이 코스피 시장에서 십이조 이상을 팔아치우는 등 전반적인 수급 상황이 좋지 않은 여건 속에서 한국전력의 수급은 단연 돋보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난 십삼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은 한국전력의 전체 시가총액 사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인 칠천삼백오십구억을 순매수하였고, 이로 인해 한국전력의 주가는 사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였습니다. 이번엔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을 시가총액으로 나눈 시총률이 높은 종목 순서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오백억에 미치지 못하는 종목들을 제외하고 다시 시총률 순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역시나 분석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수급 여건이 좋은 종목들은 대부분 급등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천억 원을 넘어가거나 시총률이 높은 종목 중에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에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지난 석 달 동안의 수급 상황이 좋은 종목인 이마트와 아이엠금융지주 그리고 롯데쇼핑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반년을 의미하는 이십육 주 동안의 자료입니다. 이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 합계 수급이 가장 좋았던 종목의 순서로 나열한 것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지난 이십육 주 동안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전체 시가총액의 영 점 팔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인 일조 육천억 이상을 순매수하였고, 같은 기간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는 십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이번엔 지난 반년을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을 시가총액으로 나눈 시총률이 높은 종목 순서로 나열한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시가총액률이 가장 높았던 종목은 에이피알이었습니다. 에이피알은 지난 이십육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전체 시가총액의 무려 십이 퍼센트가 넘는 삼천사백칠십이억을 순매수하였고 상승률은 무려 백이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십육 주라는 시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 합계 수급이 일조 원을 넘어감에도 불구하고 다른 종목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종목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네이버, 그리고 같은 기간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삼천억 원 이상 유입됐음에도 불구하고 상승률은 채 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 삼성바이오로직스까지 수급 대비 저평가 초대형주 세 종목을 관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일 년을 의미하는 최근 오십이 주 동안의 자료입니다. 최근 오십이 주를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가장 좋았던 종목의 순서로 나열한 자료입니다. 최근 일 년 동안 외국인과 기관 합계 일조 원 이상의 순매수가 유입된 종목은 붉은색으로 표시한 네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일 년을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시가총액으로 나눈 시총률이 높은 종목 순서로 정리한 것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시총률이 가장 높았던 종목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로서 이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전체 시가총액의 무려 십오 퍼센트가 넘는 금액에 해당하는 천육백이십오억 원을 순매수하였고, 그로 인해 주가는 팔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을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일조 원 이상 유입된 종목은 붉은색으로 표시한 네 종목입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오천억 이상 유입된 종목들은 주황색으로 표시해보았습니다. 일 년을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좋은 종목들 중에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이 있다면 우리는 관심을 갖고 접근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대표 종목 중에 하나가 네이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지난 일 년 동안의 네이버의 주가와 수급 그래프를 비교한 차트입니다. 붉은색 선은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을 의미하며 노란색 선은 외국인, 보라색 선은 기관의 수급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꺼운 검정색 선은 네이버의 주가를 의미하는데, 화면에서 보다시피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인 붉은색 선과 검정색 주가 그래프는 비슷한 방향으로 흐르기 마련입니다. 붉은색 수급 그래프와 검정색 주가 그래프 간의 간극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대부분의 대형주 차트에서 이런 두 그래프 간의 간극은 이내 메꿔지는 것을 많이 목격해왔습니다. 네이버의 경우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던 붉은색 수급 그래프가 최근 삼 개월가량 우하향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그에 비해 주가는 과도하게 하락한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두 그래프 간의 간극이 현재 굉장히 많이 벌어진 상태인데, 그동안의 경험과 자료들로 비추어 볼 때 지금 네이버의 가격은 매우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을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육천억가량 발생한 현대모비스 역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던 수급 그래프에 비해 최근 들어 주가의 낙폭이 과도한 면이 있어 현대모비스 역시 가격적인 측면에서 매우 메리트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십일 주차 시가총액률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